모든 상담소. 정오에 주신 행복 금요일 모든 상담소 시간입니다. 지금 제 옆에 미래문화연구원의 이대헌 원장님 나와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일월이 시작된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월이 돼서 모든 상담소를 또 이렇게 시작하게 됐네요.
음, 음, 음.
그동안 잘 지내셨죠?
네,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아, 저는 사실 매주 만나 뵙고 싶어요. 근데 <laughs>
할까요?
예, 그렇지만 저 이제 뭐 시사랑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이 주에 한 번씩 이렇게 뵙는 게 상당히 아쉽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어떠세요?
음, 저는 시간의 흐름에 대한 이 감각이 없어가지고,
음. 음. <laughs> 네.
뭐 저는 되게 빨리 오는 것 같아요, 어쨌든. 네.
음, 워낙 또 바쁘게 지내시다 보니까 그쵸.
아유, 남, 저만큼은 안 바쁘게 사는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
아유, 이렇게 노, 너, 너무 겸손하신 것 같아요.
어, 아니, 아니, 진짜로, 진짜로, 예.
<laughs> 강의도 하시고 뭐 여러 가지로 바쁘신데 그런 와중에서도 모든 상담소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덕분에 또 오늘의 질문들도 또 한번 들어보고 나누는 귀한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음, 네,
그럼 바로 질문 먼저 드려볼게요.
네.
자, 오늘 질문은 와, 질문 자체도 상당히 길게 조금 뭐랄까요? 좀 고민한 흔적이 많은 질문이거든요.
음, 음,
제가 질문을 드릴게요. 저는 모태신앙으로 살아온 사람입니다. 그런데 최근 한 친구가 구원에 대해 다시 생각해보게 되었다며 긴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음,
천국문은 사실 좁은 문이라고 하면서 끊임없이 죄를 회개해야 겨우 천국에 갈 수 있다고요.
음, 음,
아, 물론 예수님을 믿고 천국 간다고 여겨 나태하게 살았던 나 자신을 채찍질하는 말이었지만 곰곰이 생각해보게 되네요.
음, 음, 음,
구원, 예수님을 믿는다는 고백만으로는 부족한 걸까요? 가 질문이었습니다.
음,
와, 저는, 어, 모든 상담소가 저희가 이 년 넘게 진행이 되어 왔었는데 뭐랄까요?
음,
정말 인생의 어떤 그런 구원에 대한 좀 깊은 고민을 가지고 이 질문을 작성했다는 느낌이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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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떠세요? 이 질문?
어, 이분이 모태신앙이라고 그러셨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 뭐 기독교 가정에 태어나서 어, 어렸을 때부터 교회 생활을 시작했고 이렇게 성장해 왔는데 어, 이 질문을 던졌다는 것에 대해서 한편으로는 고맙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뭐랄까요, 좀 마음이 좀 먹먹한 것도 있어요.
음.
뭐냐면 어, 고맙다는 얘기는 정직하게 질문해 주셔서 고맙다는 것이고, 예.
음, 음, 네.
그다음에 먹먹하다는 얘기는 이 중요한 내용에 대해서 왜 교회가 가르치지 않았을까?
음.
아, 안 가르치지 않았을 텐데 왜 어, 평생을 교회에서 성도로 살았던 사람들이 이 내용을 모르고 있을까?
음.
이런 아쉬움, 먹먹함 그런 게 동시에 들었어요. 네.
음.
사실 뭐 제가 그런 약간의 그 고마움과 먹먹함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오늘 질문 자체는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에요. 굉장히 중요한, 중요한 질문인데 저는 이 질문을 오늘 하루의 시간을 가지고 다 설명해 드리기는 어렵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쵸. 음.
그러니까 질문 자체에 대한 설명이 오늘 하루 끝나기 어려운 게 아니라 이 질문 안에 포함되고 있는 용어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이 용어들에 대한 어, 그 이해를 좀 돕는 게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네.
왜냐하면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아주 어, 그 흔하게 습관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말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게 굉장히 기독교 신앙의 중요한 요소들임에도 불구하고 그 의미를 정확히 이해하지 못한 채 혹은 이해하고 있더라도 아주 부분적으로만 이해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그 부분적인 것 혹은 이해하고 있지 못한 것을 이해하고 있는 듯 혹은 잘 이해하고 있는 듯이 사용하고 있다는 문제점이 있어요.
음, 음.
그것이 교정되지 않으면 어, 이 질문 자체가 어, 제가 답변을 드린다 할지라도 또 다른 오해를 불러일으킬 여지가 있기 때문에 그 전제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하고 넘어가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했어요.
음, 네네. 음.
이제 이 질문자가 이 질문에서 사용하고 있는 중요한 용어 중에 하나가 천국이에요.
네.
그래서 이 천국이라는 용어를 성경, 성경에서 도대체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좀 이렇게 좀 짚고 넘어가겠다. 그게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천국과 같은 의미일까?
음.
라는 것을 짚고 넘어가는 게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질문을 드리고 시작하고 싶습니다. 이게 일반 성도들이 뭐 우리는 우리 저기 에, 그 엠씨를 보고 계시는 우리 목사님께서는 목사님이시기 때문에 그걸 모르실 리는 없겠지만 일반적인 성도들이 생각하는 천국 개념은 무엇일까?
음.
그러니까 이 천국 개념 무엇일까라고 말하면 좀 이게 좀 이 개념에 대한 논리이기 때문에 이것도 어렵게 느껴질 수 있잖아요.
음, 음.
어려운 내용이 같지만 사실 어려운 건 아니에요. 어, 그래서 이렇게 설명 질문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천국 갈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천국을, 그러니까 예수 믿으면 천국 가죠. 다 이 말하잖아요. 그걸 묻는 게 아니라 지금 내가 예수 믿기 때문에 천국 가. 천국 간다고 생각해. 갈 거야. 갈 거야라는 말 자체가 뭐야? 미래 시제잖아요.
음, 네.
지금이 아니잖아요. 그럼 천국을 어떻게 하면 갈 수 있죠? 천국 가기 전 전제 조건이 뭐라고 생각할까요? 일반 성도들이?
어, 그쵸. 지금 말씀하시는 이 부분에서는 죽어야 갈 수 있는 이후에.
그래요. 다 그렇잖아요.
<laughs>
다 죽으면 갈 수 있는 곳이라 생각하잖아요. 이게 이제 성경에서 말하는 천국 개념일까?
음.
라는 생각이죠. 죽은 다음에 갈 수 있는 어느 장소, 어느 곳이라는 개념이 강하잖아요.
음.
근데 성경에서 말하는 개념이 그런 개념일까라는 것이죠.
음.
그러면 죽은 이후에 우리 영혼이 영혼이 가서 거할 어느 처소가 있을 것인데 그게 그러면 천국이란 얘기인가?
음.
그러면 천국이라는 것은 저 뭐 하늘, 우주, 공간 어딘가에 눈에 보이진 않지만 존재하는 그런 곳일까? 그렇잖아요?
음.
그런 개념일까라는 생각이 일단 들죠. 근데 이 성경에서 말하는 천국 개념은 어떤 장소 개념이 아니거든요.
음.
물리적인 장소 개념도 아니고, 만약에 천국이라는 곳이 예수 믿는 성도가 죽음의 요단강을 건너서 가야 되는 그 어느 곳이라고 생각이 든다면, 예수께서 재림하시고 심판하시고 난 다음에 우리가 요한계시록에 뭐라고 얘기하죠? 새하늘과 새 땅이라고 얘기하잖아요.
네.
그리고 우리가 예수께서 부활하시고, 아니, 최후 심판이 있고 난 다음에 우리가 육신의 부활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 새하늘과 새 땅, 우리가 영원히 거하게 될, 예수님과 더불어서 영원히 거하게 될 그 새하늘과 새 땅은 지금 우리가 죽어서 가야 될 영혼들이 거하는 천국과 같은 개념인가 다른 개념인가?
음.
또 한 가지 더 중요한 질문이 있어요. 요, 여기 한 가지 중요한 질문이고, 두 번째 질문은 뭐냐면, 그러면 우리가 이 땅에서 성도로 살아가는 동안에는 천국을 경험할 수 없나?
음.
이런 개념이 생기잖아요.
네, 네.
이 두 가지 개념, 지금 제가 드린 이 두 가지 질문이 만약에 우리가 죽어서 우리 영혼이, 성도 영혼들이 가서 거할 어떤 곳이 돼버린다면, 곳이 천국이라 한다면, 지금 제가 드린 이 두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을 못해요.
음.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럼 성경에서 말하는 천국, 그러니까 이게 이 천국이라는 단어 자체가요, 굉장히 재미있는 단어예요.
음.
이 신약 성경에서 서른일곱 번이 나와요.
음.
전체 다 합쳐서. 근데 디모데후서 한 군데 빼놓고 나머지 이 천국이라는 단어는 오로지 마태복음에서만 사용되는 단어예요.
음.
그러니까 마태복음에만 갖고 있는 독특한 용어인 거예요.
네.
그래서 이 천국이라는 단어를 보면 어, 이 영어로 제가 이게 뭐 헬라어 이런 거 안 말씀드리고 영어로만 얘기해 드릴게요. 영어 하면 이 천국을 영어로 풀면 Kingdom of the Heaven이에요. 이 헬라어 단어를 번역할 때 이 헤븐으로 번역이 되는데, 물론 스카이란 말로도 번역이 되는 경우가 아주 드물고만, 드물지만 있습니다. 그 의미 때문에. 그렇지만 대다수는 헤븐이라는 단어로 버, 번역이 돼요. 그러니까 이 헤븐이라는 것은 신학적인 의미로 어떨 때 사용되는 것인가, 이걸 알아야겠죠.
음, 음.
뭐냐면 이 헤븐이라는, 이 킹덤은 뭐죠? 킹하고 dominion, 그러니까 왕의 통치가 실존하는 나라를 킹덤이라고 얘기한다. 왕국이라고 얘기한단 말이죠.
네.
근데 Kingdom of heaven인데, 이 그럼 이 헤븐이라는 의미를 정확하게 알면 이 왕이 다스리는 나라가 의미한 것이 뭔지 알 수 있죠.
음.
이제 이 헤븐은 성경에서 말할 때 뭐냐면 하나님이 다스리는, 하나님께서 온전히 하나님의 통치가 구현되는 곳을 헤븐이라고 표현을 해요.
음.
그러니까 Kingdom of Heaven은 뭐예요? 하나님의 통치가 온전히 구현되는 장소 개념이 아닙니다. 아까 말했지만 장소 개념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용어들로 표현하기는 쉽지 않은데요.
음.
뭐냐면 어, 굳이 표현한다면 어떤 영향력, 그 다음에 어떤 그 실질성, 실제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음. 음, 음. 네.
그러니까 뭐냐면 천국이라는 것은 가장 기본적으로 하나님의 통치가 구현되는 현장을 의미하는 것이죠.
음.
그렇죠? 그러니까 천국 우리가 죽어서만 갈 수 있는 곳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생전에도 당연히 누릴 수 있는 것이 천국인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게 어, 이제 마태복음에 보면 천국 복음이라는 단어가 몇 번이 나오거든요. 세 번인가 네 번인가 나오는데 이 천국 복음이라는 단어를 제가 어, 궁금해서 헬라어를 다 찾아봤어요.
네.
그러니까 헬라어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천국 복음이라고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아, 왕국 복음이라고 되어 있어요.
음.
굳이 번역하자면 왕국 복음이에요.
음.
그러면 그래서 왕국 복음에서 그 왕은 누굴까요?
하나님이시죠.
그렇죠.
음.
그러니까 성경은 그냥 복음을 말한 적이 없어요.
음.
물론 어 제가 이 그 대충 보니까 어 전 신약 성경 전체에 나오는 이 복음이라는 단어가 한 백삼십 번 정도 좀 넘거든요. 그런데 그 중에서 천국 복음 혹은 하나님의 복음 혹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 요걸 다 빼고 나면 한 백십 번 정도가 남아요.
음.
근데 그 중에서 상당수가 어디서 사용되냐면 한 사십여 번 정도가 어디서 사용되냐면 저 뭐지 뭐죠 사복음서 사용되고 나머지 단어가 그 신약성경의 나머지 부분에 사용되고 있는데 성경에서 단독적으로 복음이라 사용된다 할지라도 이 복음은 항상 뭐하고 연결되냐면 하나님의 복음.
음.
그러니까 이게 누가복음, 마가복음 용어로 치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고요.
음.
그 다음에 마태복음의 독특한 용어로 치면 천국 복음이에요.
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와 천국이라는 것이 실제로는 뭐예요? 같은 의미를 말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성도들이 하나님 나라를 대망한다는 말을 해요.
음.
그죠?
네.
근데 그러면 그 대망하다는 것은 이 하나님 나라는 미래에만 있을 현상이냐는 거예요.
음.
지금 현재 우리의 삶 속에서는 하나님 나라가 존재하지 않느냐라는 거죠.
음.
근데 이게 미래에 대망할 곳으로서 죽어서 가야 될 어느 장소로서 혹은 어느 곳으로서의 개념으로 우리가 천국이나 하나님 나라를 이해하게 되면 신앙생활이 굉장히 비참해져요.
음.
왜냐하면 신앙생활의 영역이라는 것이 잘해봐야 교회 안으로 한정돼 버릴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특정한 어느 곳과 특정한 어느 장소로 제한돼 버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음.
그러다 보니까 어떠죠? 일상의 삶을 통해서 가정 안에서, 그다음 내 직장 안에서, 요즘은 이제 그런 분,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어, 일터 사역자 뭐 이런 말들을 많이 써요.
음, 음.
그죠?
네네. 음.
그러면 사, 일터가 사역지가 되기 위해서는 뭐가 돼야 돼요? 그 안에서 사역이 일어나야 되잖아요.
음.
그 사역이 일어난다는 얘기는 뭐죠? 하나님의 통치의 영역이 구현된다는 뜻이잖아요.
음.
그러면 거기가 곧 성경적 개념을 말하면 천국이 이루어지는 것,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 우리가 흔히 쓰는 말, 사실, 사실은 성경에는 하나님 나라의 확장이라는 개념은 없습니다.
천국. 음. 음.
확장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막 갖다 붙이는 거예요. 근데 그게 굉장히 많이 쓰이잖아요.
음.
근데 하나님 나라는 임하는 것이고 주어지는 것이고 우리가 받는 것이고 들어가는 거예요.
음.
성경에서 그렇게 개념으로 쓰있거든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 아래 들어가 있다면, 하나님의 통치를 우리를 우리의 삶을 통해서 체현하고 있다면 그 장소 자체, 그 곳 자체가 뭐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뭐죠? 근데 그것이 그러면 그 장소가 그럼 계속 하나님 나라로 정착돼 있나요?
그렇지 않죠.
아니죠.
음.
거기에 하나님 나라의 그, 그 통치의 영향이 사라지면 뭐예요? 그건 아닌 거예요. 더 이상 하나님 나라가.
음.
그러니까 뭐냐면 하나님 나라 혹은 천국이라는 개념이면, 개념 뭐냐면 하나님의 통치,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뜻이 구현되고 있느냐 안 되고 있느냐로 결정이 된다는 거예요.
음, 네.
그렇게, 그렇게 말한다면 지금 우리가 이 나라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경험할 수 있죠.
그렇다면 물론 우리가 죽어서 천국 간다, 우리가 죽어서 하늘나라 간다 라는 말이 전적으로 틀린 건 아닙니다. 아까 제가 처음에 얘기 시작할 때 뭐죠?
음, 음.
부분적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옳게 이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성경에서 말하는 정확한 개념은 아닙니다예요.
음.
지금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이 질문자가 천국을 말을 해요.
음.
천국문, 천국 들어간다.
음. 음.
어, 이런 말씀을 하기 때문에 이걸 뭐 이분이 천국에 대한 개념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나?
음.
라는 생각이 제 머릿속에 딱 들어온 거예요.
음.
그래서 아, 요거부터 정리하지 않고는 그 다음 설명이 무슨 의미가 크게 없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입니다.
음.
그래서 근데 이게 말이죠. 이 천국이라는 단어뿐만 아니라 많은 우리가 흔하게 사용되는 용어들 있잖아요. 이런 용어들 중에서 실제로 성경이 의미하는 것과 상관없이 그냥 우리가 임의적으로 이해하고 있는, 그러니까 임의적으로 이해하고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 전혀 비, 성경적이지 않은 것은 아니에요.
음. 맞아요. 음. 음.
부분적으로는 그래. 근데 실질적으로는 성경이 그렇게 말하는 본질적 의도와는 타깃이 안 맞아.
네. 음, 음.
픽픽 비껴난 용어들을 아무렇지도 않게 사용되는 게 너무 많아요.
맞아요. 그래서 사실 저 같은 경우도 어, 느껴지는 게 이 한국 교회 안에서 신학 교육들이 사실 좀 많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이 신학적인 개념으로 이미 임하신 하나님의 나라와 아직 임하지 않은 이런 것들 사실 이제 목사님들은 이미 신학교에서 배워서 잘 알고 계신데 성도분들은 이걸 모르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이게 이게 제가 사실은 이, 이 신학 개념 자체를 이해하고 안 하고 자체가 뭐 본질적으로 중요한 것이라기보다는 이 이해를 제대로 하고 있어야지 신앙생활을 제대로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 중요한 일들을 저는 지난 수십 년 동안이라고 해야 되나 수년 동안이라 해야 되나 표현해야 잘 모르겠는데 많은 분들과 대화를 나누다가 저는 이제 교회에서 이제 장로님이시고 또 권사님 생활로 오래 하시고 존경받는 이런 분들하고 얘기할 때는 제가 목사지만 고개를 꺾고 얘기를 시작해요.
음.
그러니까 존경받는 분이고 훌륭하다 인정받는 분이기 때문에 저도 겸손하게 그 앞에 서는 거죠. 뭐 저는 목사 계급이라 생각 안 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사람을 대하지 않아요.
음.
이 대화를 나누잖아요. 일단 한참 대화를 나누고 뭐 이런저런 신앙적인 얘기를 주고받는데 한참 얘기를 하다 보면 고개가 껴대는 거예요.
음.
그러다가 그 다음에 또 더 더 얘기를 나누다 보면 아, 이분이 이렇게 이걸 잘못 이해하고 계시네? 하는 것들이 너무 자주 발견되고 저주 많이 부딪혀요.
음.
제가 당황스러운 거죠. 아니 지역교회에서 왜 이런 중요한 것들, 아니 그 지역교회에서 뭐 성경 공부 안 합니까? 무슨 신앙 훈련 안 합니까? 되게 많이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음.
그런 수많은 훈련들을 거치고 공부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 개념들을 이렇게 잘못 알고 있을까? 라는 생각들이 되게 많이 들어요.
음.
그러면서 답답함을 많이 느꼈는데 이 천국 개념도 그 중에 하나예요.
음.
그래서 오늘 제, 우리가 이제 뭐 다른 얘기들은 많이 못하지만 많이 못하고 이제 천국에 대한 개념만 얘기하고 있습니다만, 여러분들 천국은요, 여러분들이 살아생전에 지금도 경험하고 있어야 되고 체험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음.
그게 체험되고 있지 않다면 신앙생활의 본질을 완전히 벗어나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아까 제가 천국의 개념, 하나님 나라의 개념이 기본적으로 뭐라고 그랬죠? 하나님의 통치가 구현되는 것.
구현되는. 음.
뭐를 통해서 구현? 나를 통해서 구현되고 체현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내가 경험할 수 있는 밖에 없는 거죠. 예? 근데 이 복음이라는 것은 믿지 않는 자들, 이 복음을 모르는 자들 때문에 미련해 보인다고 그랬잖아요.
음.
그런데 이 복음을 아는 자들에게 뭐예요, 이게요? 이게 생명인 거라.
음.
이게 기쁨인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은 이걸 이해를 못해요. 근데 세상은 이걸 이해를 못하고 조롱하기도 하지만 이 하나님 나라와 천국의 복음의 개념을 체현하고 구현하는 사람은요, 이 안에서 말도 할 수 없는 기쁨과 평안을 느껴요.
음.
그걸 뭐라고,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면 샬롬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이 샬롬이라는 개념도 우리가 지금 어떻게 사용되고 있어요? 친한 사람들끼리 만나면 샬롬, 샬롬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laughs> 인사. <laughs>
그렇게 인사말로 쓰이는 개념이 아니에요. 샬롬이라는 개념. 물론 그렇게 인사말로 쓰여도 상관은 없습니다.
음.
상관없고 그, 그, 그 인사말 속에 이 성경에서 의미하는 이 샬롬의 본질적 개념이 담겨 있어야 돼요.
음.
왜냐하면 이 샬롬은 뭐죠? 하나님과 내가 바로 연결돼, 관계가 연결돼 있으므로 나와 내 주변의 관계가 바로 연결이 되고, 그 다음에 나와 내 주변의 관계가 바로 연결될 수 있음을 통해서 뭐예요? 나와 만물과의 관계가
음.
온전히 회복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뭘 의미하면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창조의 회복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 창조의 회복 속에서만 온전한 샬롬이 느껴질 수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샬롬이란 말을 할 때 뭐냐면 이것을 염두에 두고 나와 당신, 하나님과 나와 당, 나 사이에, 하나님과 당신 사이에 이 온전한 샬롬의 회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음.
그 다음에 당신과 나 사이에 이 샬롬의 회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음.
그 다음에 당신과 당신 주변 사이에 이 온전한 샬롬이 있기를 원합니다. 이게 굉장히 굉장히 깊고 넓은 의미예요.
음.
이 의미를 알고 사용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음. 그냥 단순히 인사로만 <laughs> 안녕 이렇게.
그러니까 인사말 아니에요, 이거. 안녕 아니란 말이지, 이게.
그 때로는 어, 이렇게까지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샬롬이 아 히브리어로 안녕인가 보다라고 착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맞, 어, 맞는 말인데, 그러니까 이, 이, 아, 이게 잠깐만 얘기가 늘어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laughs>
우리가 이 구약 아니 구약 창세기 일, 이 장에 나오는 배우자, 어, 돕는 배필이라는 말도 이것도 에젤이거든요.
음, 네.
히브리 에젤인데 이, 이 개념도요. 이게 돕는 배필이라는 그런, 그러니까, 그러니까 돕는 배필이라는 느낌은 뭐냐면 이거 여성이고 여성은 남성에 비해서 좀 그 뭐랄까 좀 부족한, 그러니까 돕는 자, 그러니까 부수적인 존재로 이게 교회에서도 이렇게 가르치는 경우가 많잖아요.
부족한. 음, 음. 음.
요즘은 그렇게 가르쳤다는 지는 않겠지만 어쨌든 그런, 전 그렇게 교육받고 자랐거든요. 근데 이 에젤의 의미, 성경의 에젤의 의미는 바로 이렇게 번역하면 돕는 자 맞아요. 번역하면 영어로 하면 헬퍼가 맞아. 근데 이 돕는 자는 돕는 자가 없으면 도움을 받는 자가 온전해질 수 없는 거예요.
불완전한. 음.
그러니까 돕는 자의 존재가 도움을 받는 존재보다 더 센 거예요.
음.
그런 의미가 강해요. 이 구약 성경에 이게 스물 두세 번밖에 안 나오는 단어인데 이 대다수는 하나님을 하나님을 가르칠 때 사용되는 용어예요.
음.
이스라엘을 돕는 자, 이스라엘 도우시는 자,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고, 이, 이, 이런 개념들이 전부 다 그런 의미에 사용되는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근데 그 의미를 갖다가 우리는 어떻게 해요? 차별을 하는 데 사용하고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돕는 자라는 의미를 맞다. 그 돕는 자라는 단어를 갖고는 성경적 의미를 모르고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뭐죠? 부부관계도 집에서도 뭐지? 집안의 제사장은 누굽니까? 남편이요. 어? 우리 그렇게 알고 자랐잖아요. 근데 성경적 의미라면 그런 의미가 아닌 거예요.
음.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너무 많다 보니 제가 답답해서 드리는 말씀이고, 그 다음에 오늘 그래서 오늘 이, 이 뭡니까?
<laughs>
이, 이 아까 말씀한 샬롬이라는 단어, 하나님 나라라는 단어, 제가 지금 말씀드린 에젤이라는 단어가 다 뭐하고 연결이 돼요?
성경의 모든 주제와 모든 용어들은요, 하나로 연결됩니다.
음.
뭐하고 연결되면 하나님의 통치하고 연결돼요.
음. 네.
그러니까 하나님의 통치가 구현되는 것은 뭐가 있어요? 당연히 샬롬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음.
이걸 하나님의 통치를 모르고 이해 못하는 사람 이 샬롬을 이해를 못해요.
음.
근데 이걸 아는 사람들은 이해를 해요. 이해를 하기 때문에 뭐예요? 남들이 뭘 한다 해도 이 길을 가요. 왜? 내가 한 백억 있으면 행복할 것 같아. 그 백억을 벌었어. 만들었어. 그랬더니 뭐예요? 천억을 갖고 싶은 거야.
음.
그 욕망 때문에 편하지가 않아요, 삶이. 그리고 뭐예요? 갖고 있는 돈을 관리하고 움켜쥐고 잃지 않기 위해서 뭐예요? 온 신경을 거기 곤두세워야 돼.
음.
그게 평안 아니라는 거예요. 돈이 있고 없고가 아니라, 그게 평안의 요소가 아니라 뭐예요? 그 돈을 가지고 있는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가 구현되고 있느냐 없느냐가 평안의 요소가 된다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돈 때문에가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 때문에, 하나님의 다스림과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있는 이 샬롬 때문에, 진정한 샬롬 때문에 내가 행복한 거예요. 근데 이거는 안 해보면 몰라.
음.
그러니까 지금 이 말씀을 질문하신 분도 아마 신앙생활하면서 어, 간간히 느껴봤을 거예요. 이 샬롬의 부분적인 느낌을 가져봤을 거예요.
음.
근데 이것이 뭐냐면 천국은 죽어서 가야 될 곳이라는 생각 속에 있기 때문에 뭐예요? 내 삶 속에 구현될 수 있는 게 아니야. 이걸 구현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교회 가서 예수 믿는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막, 막 신나는 찬양 한 백 곡, 한 오십 곡, 백 곡 부르고 나면 막, 막, 막 감정적으로 동해져가지고 눈물 콧물 나면서 이걸 샬롬이라 생각한단 말이에요.
음.
그거 아니에요. 진짜 샬롬은 그런, 그거를 해야지만 드러나는, 그러니까 어떠한 내가 행위를 해야지만, 어떤 율법적인 어떤 조건에 부합돼야지만 느껴지는 게 이건, 이게 샬롬이 아닌 거예요.
음.
왜요? 복음 뭐예요? 은혜예요, 은혜.
음.
그죠? 이 은혜를 체험하고 이 은혜 안에 있는 자들은 내 삶의 조건과 상관없이 뭐예요? 샬롬을 느낄 수 있는 거예요.
샬롬. 음.
그러니까 저는 그 오늘 이 질문하신 분에게도 그런 권면을 드리고 싶어요.
음.
좀 그래서 제가 맨날 하는 말이 뭐죠?
공부해라.
공부해야 돼.
<laughs>
어린 아이의 때, 이게, 이게 십삼 장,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일 절 말씀이죠.
음.
어린 아이 때는요, 어린 아이 수준에서 놀 수밖에 없어요.
음.
그러나 신앙의 연수가 지나면 이제 장성해야 될 거 아니에요. 장성이 좀 뭐 어린 아이의 때를 일을 버린다고 돼 있어요.
음.
어린아이 때의, 때의 일이 그게 거짓이란 뜻이 아니라 장성하고 보니 그건 너무 수준이 낮은 거야.
음.
그러니 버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부하셔야 된다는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아, 그 교회 성경공부하고 하잖아요.
그러면 저는 우리 성도분들이 제발 그 이런 질문을 하면 너무 수준이 낮은 질문이 아닐까?
음.
혹은 내가 그래도 권사고 장로인데 이런 질문하면 조금 위신이 쓰지 않지 않을까?
<laughs>
이런 생각 제발 좀 하지 마시고, 제발 좀 하지 마세요.
음.
그냥 질문하세요. 목사님들한테.
음.
나 이거 잘 모르, 이, 이 의미가 정확히 뭐냐?
음.
계속 질문하세요. 괴롭히세요. 제발 좀 목사님들을.
음.
그래서 제대로 알아야 되면 아는 만큼 우리가 방향을 정할 수가 있어요.
음.
모르면 아니 내가 모르는데 어떻게 옳, 옳고 그름 자체를 모르고 무엇이 맞는지 모르는데 어떻게 판단을 내려요.
음.
그러니까 제발 좀, 제발 좀 열심히 열심히 좀, 어, 부지런히 부지런히 좀 질문하시길 바랍니다.
네.
네.
자, 오늘 이렇게 긴 질문이기 때문에 어 이제 다음 질문에 대단, 대한 대답은 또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네, 네, 네.
오늘은 천국에 대한 이야기 함께 나눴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까지 미래문화연구원의 이대헌 원장님과 함께했습니다.